자, fx가 3차 함수고 0에서의 함수값이 0보다 큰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했답니다. 자, 뭐 일단은 적분을 하기도 했고요. 0에서 x까지 적분을 해서 정적분을 통해서 함수를 정의를 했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싫어하는 절대값까지 씌워놨습니다. 됐죠? 자, 그럴 때 이제 함수 y는 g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대요. 이렇게 딱 절대값 씌운 것처럼 생겼네. 다 이제 뒤집어 올렸죠. 자, 근데 딱 여기까지만 보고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냐면, 자, 일단 3차 함수 fx가 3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gx는 4차 함수가 될 거예요. 무조건 적분을 했기 때문에. 그죠? 자, 4차 함수, 그러니까 적분된 4차 함수에다가 절대값을 씌워놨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떤 판단을 해야 되냐면, 잘 들어이? 근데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이게 이제 접혀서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간 건데, 이렇게 돼 있는 그래프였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그래프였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뒤집어 올라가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 부분들이 까뒤집어 올라갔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해가 됩니까? 자, 근데 뭔지 모르겠어. 응? 뭔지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판단이 안 되나? 하고 보니까 이 조건이 심상치가 않아. 지금 되게 쓸모없어 보이는데 이 조건으로 그걸 판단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부분을 풀어 써보면 절대값 원시함수 large fx 빼기 large f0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상수는 무시하더라도 어쨌든 large fx에 대한 절대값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만약에 이제 미분을 한다라고 치면은 다시 이제 fx로 내려오지 않겠습니까? 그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근데 그 미분된 결과값에서의 0에서의 함수값이 0보다 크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래 함수 fx에 대한 원시함수 large fx 이 함수에서의 0에서의 기울기는 0에서의 기울기의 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접혀 올라가기 전에 large fx에서 0에서의 기울기 값이 0보다 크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래 함수가 이렇게 생겼었다라는 거예요. 이 0에서의 기울기가 양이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이제 판단이 됐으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판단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gx를 가지고 뭐까지 알아냈냐면 이 빨간 부분이 large fx 빼기 large f0이라는 것까지 알아낸 거야. 오케이? 됐습니까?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판단을 좀 해줘 보자. Fx는 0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 있느냐? 맞죠? 왜? 그 값이 세 개가 있잖아. 맞잖아. 그 값이 세 개가 있다라는 거는 요런 식으로 이제 small fx가 존재를 한다는 거죠, 실제로. 반드시 이제 0이 되려면은, 아니, 그러니까 그 값이 되려면 반드시 이제 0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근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이렇게 판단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fx가 아닌, 그러니까 즉 large fx에 대한 도함수인 그냥 small fx가 아닌 이거의 또 도함수에 대한 판단을 해줘야 되죠. 그지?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아까 그렸었잖아요. 요렇게 요게 이제 small fx 아닙니까? 왜냐면은 이제 이게 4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4차 함수의 개형이잖아요. 그지? 그럼 당연히 미분을 하더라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변하진 않겠지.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그 부호가 변하진 않겠죠. 그럼 이제 여전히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 함수의 개형을 그려줘야 되는 거고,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의 개형이 진행이 되겠죠. 됐지? 자, 그때 이제 0에서의 기울기값. 이게 이제 fx죠. small fx. 얘 fx의 0에서의 기울기 값이 0보다 반드시 작아야 되느냐? 그래프상에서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지? 이 지점에서 반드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뚫고 내려오려면 반드시 0에서의 함수값은, 0에서의 기울기 값은 0보다 작아져야 되지. 그죠? 자, 요 지점도 맞습니다. 맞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
디귿을 이제 판단을 해주면은 디귿은 fx에 대한 정적분값, m에서 m 플러스 2까지에 대한 정적분값이 0보다 크게 하는 자연수 m의 개수가 3개겠느냐 이걸 물어봤는데, 이제 아까 위에서도 이렇게 판단을 했지만 위에서도 이제 정적분의 기본 정리를 통해서 이렇게 large fx 빼기 large f0으로 이제 바꿔줬잖아요. 그죠? 자, 이거를 똑같이 여기서도 해줄 겁니다. 똑같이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얘를 어떻게 판단을 할 거냐면 small fx의 m에서 m 플러스 2까지의 넓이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함수값의 차로 보는 거예요. large m 플러스 2에서 large fm, large f m 플러스 2에서 large f m의 요 차이, 함수값의 차이로 보겠다라는 거야. 자, 이 두 가지 관점을 잘 기억을 하세요. 얘를 그냥 small fx의 m에서 m 플러스 2까지의 넓이로 볼 수도 있지만 large fx에서 m 플러스 2에서 m 그 사이의 그 이제 차, 함수값의 차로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요 관점을 좀 잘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됐죠? 자, 왜 이런 행동을 하냐면은 내가 fx에서 이제 뭐 어디에서 어디까지에 대한 넓이를 생각하기가 어려워. 생각하기가 어려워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힘듭니다. 물론 이제 판단을 어느 정도 이제 대충대충은 해줄 수 있겠지만 정확한 값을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을 얘로 해줄 거야. large fx 빼기 large f0으로 해줄 겁니다. 됐죠? 자, 그럼 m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m이 1일 때부터 한번 판단을 해보자. 어렵지 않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m이 1일 때는 자, f3 빼기 f1 값을 물어보는 거거든. 자, 여기서 f3, 여기가 3, 여기가 4 라고 보면은 f3일 때 음수입니다. 그죠? 정확히는 이제 f3 빼기 f0이죠. 얘가 이제 음수고, 그리고 1을 보면은 1은 이제 양수입니다. 정확히는 f1 빼기 f0이죠. 얘는 양수예요. 자, 음수에서 양수 빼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양수죠. M은 안 됩니다. 근데 왜 이 F0을 계속 달고 다닐 수 있냐? 이렇게 빼잖아. 그럼 F0이 없어집니다. 됐죠? 그러니까 F0은 계속 없어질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 m이 2일 때를 또 판단을 해보죠. 2일 때를 판단을 해보면 4고 2입니다. 그러면 4일 때 음수죠.
음수고 2일 때 0입니다. 음수에서 0 빼면 여전히 음수잖아. 안 됩니다. 자, 3일 때를 보죠. 3일 때 음수야. 5일 때 0이죠. 자, 5일 때 0이고 3일 때 음수입니다. 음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양수 됩니다. 된다라는 거예요. 좀 크게 하자. 동그라미. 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M 3일 때 되네. 자, 4일 때 봅시다. 4일 때 보면 F6에서 F4를 빼는데 6일 때 함수값이 양수고 4일 때 함수값이 음수입니다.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당연히 양수죠. 자, 5일 때도 보면 7에서의 함수값에서 5에서의 함수값을 빼는 건데 7은 양수고 5일 때는 0입니다. 자, 양수고 0이에요. 만약에 이게 어떤 특정한 함수값을 가져버렸으면은 5가 5일 때 특정한 함수값을 가져버렸으면 판단이 불가능해요. 그치? 아니다. 아, 판단 가능합니다. 그래도 5랑 7일 때 그 7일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면 되는 거죠. 되네. 자, 쓸데없는 얘기였습니다. 착각을 했어요, 제가 잠깐. 자, 6일 때는 8에서의 함수값과 6에서의 함수값을 비교를 해주면 되는데, 자, 8에서의 함수값이 0이죠. 6에서의 함수값은 양수를 띱니다. 이렇단 얘기는 얘는 이제 음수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 판단을 해줍시다. 끝난 것 같지만, 자, 7일 때를 판단을 해주면은 9에서의 함수값에서 7에서의 함수값을 빼줘야 되는데, 자, 9에서의 함수값은 이미 이제 음수로 가버리고요. 7에서의 함수값은 양수입니다. 즉 음수에서 양수를 빼기 때문에 절대 양수가 될 수 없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8부터는 판단을 할 필요가 없는 게 F10에서 F8을 빼는 건데, 자, F10 이렇게 가버리면 이제 계속 더 깊은 구렁텅이로 음수로 가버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럼 이제 뒤에 따라오는 숫자도 음수가 되면서, 이제 음수 빼기 빼기, 그러니까 음수 빼기 음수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훨씬 절대값이 크죠. 앞으로 진행하는 값이 계속 감소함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뒤로 계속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되는 게 m이 3일 때, 4일 때, 5일 때 이렇게 3개밖에 안 된다라고 판단해 줄 수 있는 거죠. 됐죠? 자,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 문제에서 이제 우리가 딱 제대로 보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라고 선생님 판단을 하냐면 0에서 x까지에 대한 이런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이제 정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줄 수 있느냐, 요 부분에 이제 좀 방점이 찍혀 있는 거예요. 됐죠? 요 연습을 좀 많이 해봐야 됩니다. 이 문제를 틀린 사람들은. 됐죠? 자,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